판타지동화 태양신 라의 순환신화 육부 죽음과 생명의 경계에서. 지하세계의 깊은 문 너머의 오시리스는 고요한 왕좌에 앉아 있었다. 오시리스는 죽음을 다스리는 신이지만 그 눈빛에는 죽은 자의 정적 대신 살아있는 자의 고민이 배어 있었다. 혼돈의 신 아포피스와의 첫 전투 이후 신계 전체가 흔들리고 있는 것을 오시리스는 누구보다 깊숙이 실감하고 있었다. 하늘에서는 태양신 라의 빛이 흔들리고 있었고 지상에서는 빛의 계승자 호루스와 사막의 신 세트의 갈등이 자라나고 있었다. 나일 강의 물결조차 여신 이시스의 의지에 따라 이동하고 있었다. 그리고 어둠의 깊은 곳 오시리스가 다스리는 죽음의 영역에서는 이미 이상하고 미세한 파문이 번지고 있었다.
혼돈은 지상만 뒤흔드는 것이 아니었군.
죽음의 영역은 질서의 마지막 보루였다. 그곳은 숫자도 감정도 흐름도 정해진 순서대로 움직이는 세계였다. 하지만 지금 저 멀리서 기묘하게 찢어지는 소리가 들리고 있었다.
오시리스여!
짙은 안개 사이로 지하세계의 기록관 역할을 하는 늙은 재판관 암프가 다가왔다.
암프, 이번에는 어떤 변화가 일어났습니까?
죽은 자들의 영이 일정 방향으로 흘러가고 있습니다. 마치 무언가에 이끌리는 듯합니다.
오시리스의 표정이 굳어졌다. 죽음의 영역에서 영혼은 결코 스스로 이동하지 않는다. 모든 영혼은 심장의 저울 앞에 서야 하고 거기서 그들이 살아있을 때의 진실이 결정된다. 그런데 지금 영혼들이 마치 거대한 파도에 휩쓸리듯 제멋대로 움직이고 있었다.
아포피스의 기척인가요?
단순한 혼돈의 기운이라 하기엔 지나치게 질서가 있습니다. 어둠이지만 어둠이 아니고 혼돈 같으나 혼돈도 아닙니다. 마치 낡은 질서가 뒤집히는 것과 유사합니다.
그 말은 오시리스의 오래된 기억을 자극하고 있었다. 태초에 태양신 라가 빛을 세우기 전 세상은 원초의 바다로 가득 차 있었다. 태양신 라의 등장 이후 생명은 빛을 통해 질서를 얻었고 죽음은 오시리스를 통해 두 번째로 질서를 부여받았다.
암프 영혼들이 흘러가는 방향을 알려주세요.
동쪽입니다. 강의 아래로 지하세계보다 더 깊은 곳으로 우리도 모르는 공간으로 향하고 있습니다.
그곳은 누구도 발을 들이지 않은 곳이며 라의 빛조차 닿지 않으며 아포피스조차 태어나기 전 공간이었다.
제가 직접 가보겠습니다.
위험합니다. 오시리스여! 그곳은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지금은 질서가 무너지고 있습니다. 죽음의 세계마저 어지러워진다면 신계는 더 이상 설 자리가 없습니다.
오시리스는 지팡이를 들어 어둠의 문을 열었다. 문 너머에서는 영혼들이 줄줄이 끝없는 틈으로 빨려 들어가고 있었다. 빛도 없고 소리도 없고 시간도 없는 공간. 그러나 그곳에 분명한 의지가 있었다. 아포피스의 어둠과도 다른 보이지 않는 누군가의 가느다란 힘이 있었다. 오시리스는 한 발 내디뎠다. 그 순간 사방의 어둠이 오시리스의 존재를 집어삼키려 했다. 그러나 그는 죽음의 신이었다. 어둠은 오시리스를 삼킬 수 없었다. 태양의 신 라여, 당신이 감춘 태초의 비밀이 있다면 그 답은 이곳에 있는 것이겠지요. 그는 천천히 더 깊은 어둠 속으로 내려갔다. 영혼들이 이끌리는 이유, 혼돈이 힘을 얻는 근원, 라의 빛이 흔들리는 근본. 그 모든 실마리가 아래 어둠 속에서 오시리스의 발끝을 기다리고 있었다. 그리고 오시리스는 처음으로 깨달았다. 이 싸움은 아포피스와 라의 싸움이 아니라 신들의 탄생 그 자체에 얽힌 비밀이었다. 구독과 좋아요, 작은 클릭 하나가 다음 이야기를 써내려가는데 큰 힘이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